몰랐어요?
네. 장난감이 나오잖아.
여러분 안녕!
안녕.
이 세상 이것저것 그것 모든 것을 맛보여드리는 맛보기뇽 TV 소녀
이것저것 이것저것 이것저것. 이리 다, 내가 다.
이에요. 안녕!
아니, 그거 하지 마.
어?
얘 그거 하지 마.
오늘 먹어볼 맛보기는 이 보라색 음식들이에요. 세바스찬, 여기서 어떤 걸 제일 먼저 먹어보고 싶어요?
이거야.
어떤 거요?
이거.
이거요? 그럼 이걸 제일 마지막에 맛볼게요. 그러면 <laughs> 자, 이제 맛보기 하러 출발! 자, 첫 번째 10초 맛보기는 스타벅스의 서머 베리 요거트 케이크예요. 곰돌이가 서핑보드를 타고 있어요. 여름 한정판이래요.
지금 어때?
지금 있어요. 지금 있어요. 지금 여러분 지금. 뭘 지금 없어.
아, 지금 어때요? 블루베리, 블루베리.
블루베리가 들어있어요 안에. 밖에도 있네요.
어떡해?
아, 먹어볼게요. 크림이랑 빵이랑 되게 겹겹이 있어요.
나 오늘 먼저 먹는 거야.
언제 먹었어?
밑에는
요거트 크림인데 그냥 이거 빵 먹어봤는데?
끝! 아까 아니야!
끝까지 말아봐요. 진짜 이거 막 먹어. 두 번째 음식은 스크류바에서 나온 포도 맛이에요.
포도맛 좋아해요.
포도맛 좋아해요?
네.
소녀 이거 처음 보는데.
나 먹어봐.
세바스찬 이거 봤어요?
어.
아니에요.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이에요. 신상. 딸기맛 스크류바만 먹어봤는데
이거 지금 없어요.
여러분 지금 있어요. 왜 자꾸 지금 없대. 여러분 지금 있어요. 지금 right now. 지금 당장 편의점 가세요. Right now. 자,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
나 송아 이거 먹어봤어.
무슨 맛일까? 스크류바 너도 딸기만 먹어봤을걸? 이거 색깔도 되게 와우껌 보라색 색깔이에요. 근데 보라색이니까 되게 특이하다 진짜. 같이 먹어요.
나 오늘 나 먼저 먹을래.
한번 먹어볼게요. 안에는 똑같아요.
이거 먹어봐.
네. 끝!
아니, 아니야.
포도 주스 얼려놓은 거. 자, 세 번째 마지막 먹어볼 음식은 팡야 버블껌이에요.
버블껌?
팡야 버블껌.
나 버블껌 못, 나 버블 못 하는데?
버블 못한다고? 난 할 수 있는데?
버블, 나도 할 수 있다.
너 못하잖아.
할 수 있다.
나만 할 수 있어.
나 할 수 있다!
나만 할 수 있어.
나도 있어.
한번 먹어볼게요.
나도 먹어볼게.
다 가루니까 섞어서. 여러분, 가루껌 먹어본 사람 있나? 가루껌은 옛날에 있었던 걸로 아는데. 세바스찬 먼저.
네. 아.
크게. 어? 색깔은 파란색이 나오는데. 나 또 속았어? <laughs> 저번 주에 이어서? 자꾸 이럴 거야.
나도 다 먹을래. 한번 손에 줘.
아!
나 손에 줘.
끝!
아니,
우리가 어릴 때 먹던 가루껌이 아니야.
나도 줘.
나 버블 부을까?
어디 보면 내가 터트릴게. 뻥!
맞아, 안 돼. 이거 안 돼. 이거 껌이 엄청 딱딱해. 너 껌 삼켰어?
껌 딱딱하네? 껌 딱딱하네? 껌 딱딱하네?
별로 와봐요. 세바스찬 지금 껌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보라보라 보라 색깔 음식이 다 끝났어요.
뭐야, 뭐야, 뭐야! 끝났어요. 와!
자, 다음에는 어떤 맛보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한데요. 세바스찬, 자, 그러면 삼촌 이모들한테 인사. 안녕.
안녕!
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!
아짜! 그리고 구독, 좋아요 꾹꾹꾹꾹꾹꾹.